성경 말씀 사사기 11장 30절 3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가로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붙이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아멘. 제13장 경솔한 서원은 자신을 비참하게 얽어매는 것입니다. 오늘은 서원의 본질 그리고 서원과 관련한 오류들에서 1항에서 4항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의 불신앙과 경솔한 서원. 네. 그리스도께서는 분명 핏값으로 교회의 자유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어리석게도 사람들은 거짓 교사들의 부여한 율법적이고 그릇된 전통의 짐을 스스로에게 지우고 구덩이 속에 더 자신을 깊이 파묻고 있다. 칼빈이 이렇게 개탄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한 가지가 뭐냐? 바로 서원이라는 거죠. 서원. 그릇된 목회자들이 저지르는 어리석은 일 가운데 그들은 스스로 교회의 규칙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부패시킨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바른 신앙을 변질시킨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에도 없는 여러 가지 복을 받는 원리, 복을 받기 위해서 무엇을 서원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과거의 캐톨릭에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교회들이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그 신앙 자체를 변질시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칼빈은 이런 그릇된 서원의 해악에 대해서 폭로를 합니다. 율법은 우리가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도록 훈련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인가 새로운 행위를 창안해서 그것으로 하나님의 의를 획득하기 위해서 거짓된 예배의 행위들을 드리는 것을 하나님은 절대로 기뻐하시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칼빈이 다분히 그 당시에 캐톨릭을 염두하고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부분이 이겁니다. 캐톨릭의 가장 큰 이단성은 뭐냐? 예배를 훼손시켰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임의로 해석하고 사람이 어리석게도 무언가를 고안하고 창안해서 그것으로 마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처럼 여기면서 뭔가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서 그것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요소 안에다 다 집어넣고 그렇게 하나님을 신앙하게 만든 이 영적인 큰 해악에 대해서 계속 칼빈이 기독교 강요 거의 전반적인 부분에서 이 부분들을 자주자주 언급하면서 이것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일들은 하나님께서 거절하실 뿐만 아니라 매우 가증스럽게 여기시는 것들이라고 계속해서 거듭거듭 일가를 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서 행해지는 서원도 같은 이유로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람들 사이의 약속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뭐냐? 서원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께 대해서 더 엄격하게 지켜져야 될 그런 일들이죠. 하나님을 향해서 성도의 최고의 진실함으로 이 하나님과 한 서원에 대한 약속을 행동으로 반드시 지켜야 되는 이런 문제가 분명히 있는 거죠. 문제는 이 서원에 있어서 그것이 지나치게 자신의 즉흥적인 고양된 감정에 의한다든지 다양한 기복적인 그릇된 동기와 목적에 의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무분별하게 서원이 이루어지는 경우입니다. 하나님은 전혀 그것을 원하시지 않는데 자기 편에서 스스로 불필요한 서원을 드리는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오늘날에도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경우 대부분이 그 서원의 목적이 자기 자신을 위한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거죠. 자기가 원하는 바를 얻기 위해서 일방적으로 하나님께 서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지도 않았는데 지극히 자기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 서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원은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첫 번째는 하나님께 하는 것이다라는 거죠. 어떤 서원이 정당하고 정당하지 않은지를 결정하는데 오류를 피하기 위해서 이제 세 가지를 생각해 보라고 칼빈이 충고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를 생각해 봐야 되는 이유는, 자, 우리의 서원의 대상이 하나님이라는 점을 분명히 이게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아무리 화려하고 아름답게 보여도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낸 신앙의 어떤 내용이라면 그것은 저주받은 것이다라고 선포하셨다라고 칼빈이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서 벗어난 것이면 우리 자신이 고안해낸 어떤 예배도 하나님은 거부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 칼빈의 분명히 밝히는 이 예배관은 개혁주의 신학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예배를 드릴 것이냐 할 때 어떤 찬양을 드리고 우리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어떤 예배의 형식을 갖출 것이냐라고 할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칼빈이 거듭거듭 카톨릭을 염두하면서 우리에게 하는 얘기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그 행위나 내용에 있어서는 절대로 하나님의 명령에서 벗어나서 임의대로 우리가 뭔가를 고안하고 창안하고 인간의 상상력을 발휘해서 이렇게 해도 되겠지 하는 요소들은 철저하게 하나님께 거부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안해낸 자의적인 예배, 이머징 교회에서 하는 형태의 뭔가 세련된 문화적인 이런 예배, 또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 비대면 예배, 또 메타버스 시대의 새로운 형태, 새로운 패러다임의 어떤 예배. 그러니까 무엇이든 어떤 이유로든 간에 인간이 창안해낸 예배의 형태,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칼빈은 이것을 못 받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인된 예배만을 하나님께서는 인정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서원의 위험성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어떻게 받으실지에 대해서 아무런 증거도 없는 서원을 당돌하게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가장 그릇되게 잘못 생각하는 것은 나한테 좋으면 하나님한테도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나한테 은혜가 되면은 하나님께 드려도 하나님이 좋아하실 거라고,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하는 그 임의적 발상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믿음으로, 성경이 말하는 그 믿음으로 행치 않는 모든 것이 죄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사람이 자기 생각으로 어떤 의도를 가지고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드리고자 할 때 그것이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인지를 면밀히 살펴야 합니다. 나에게 좋은 이것이 과연 하나님께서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것인지를 철저하게 검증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고 드리는 모든 것은 뭐가 되는 거라고요? 죄가 되는 것입니다. 죄가 되는 거예요. 오후에는 바쁜 일이 있으니까 오늘 오전 예배만 드리고 뭐 오후에는 내 볼일 보러 가도 되겠지. 아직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면 그분은 지금 주일을 번번이 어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주일을 도둑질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생각이죠. 그래도 되겠지는 그대의 생각이에요. 응? 어떤 이유로든 간에. 우리는 분명한 하나님께 대해서 분명한 지침을 하나님이 제시하지 않는 일뿐만 아니라 지극히 중대한 일을 행할 때도 신중하고 또 신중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서원에 있어서 우리가 경계해야 될 첫 번째는 우리가 경솔하게 행해서는 안 되고 양심의 확신이 없이는 결코 어떤 것도 우리 입으로 서원해서는 안 된다라는 점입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우리를 깨닫게 해주시는 것에 주목해야 된다는 거죠. 어리석은 사역자들이 함부로 서원 기도를 강요하고 성도들에게 그 대가로 물질을 드리도록 요구하고, 서원 기도하면서 물질 안 드리는 거 보셨어요? 다 헌금 봉투에다 서원의 기도 써가지고 헌금 드리면서 서원 기도 하잖아요. 자, 이런 거 만들어서 물질 드리도록 요구하고, 성도는 그런 일들을 믿음으로 여기고 순순히 이것을 응합니다. 왜? 복을 받아야 되니까. 원하는 그 목적을 달성해야 되니까. 이런 어리석은 신앙의 모습을 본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하나님에 대한 총체적 무지에서 비롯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서원을 누가 드리느냐, 서원을 하는 우리가 누구냐라는 문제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와 축복을 우리가 임의대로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즉 자기 능력의 한계를 넘거나 자신의 부르심과 모순되는 것을 서원하는 사람은 경솔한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을 우리 마음대로 우리의 힘을 의지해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약속하는 것은 그릇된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하나님께 정당하게 서원할 수 있는 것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에게 주어진 은혜의 분량대로 우리는 이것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오래전에 이단적인 선교단체에 소속이 되어서 북한에 선교를 하러 가기 위해서 서원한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죄송한 얘기지만 목사가 보기에는 그 형제는 신앙, 그 지체는 신앙의 ABC도 아직 모르고 신앙에 있어서 아주 기초적이었고 아주 기본적인 신앙의 지식부터 차근차근 배워 나가야 되는 그런 상태의 지체였습니다. 그런데 그 지체는 하나님의 말씀, 교리를 배우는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계속 참여를 금한 선교 모임, 선교 단체에 열성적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결국 목사의 모든 가르침을 받아들이지 않고 교회를 떠나서 그 선교회로 갔어요. 목사가 객관적으로 판단할 땐 아직 배워야 될 진리가 너무 많은데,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거창한 꿈을 꾸고 계획을 세우고 마치 그것이 하나님과 한 약속인 것처럼 여기는 자가당착에 빠진 이런 신앙의 모습을 옆에서 바라본 적이 있습니다. 그건 결국 자기의 생각이지 하나님의 뜻과 무관한 것이라는 거죠. 북한이 열리면 선교하라고 하겠다라고 말하는 그 지체가 신앙의 ABC도 모른다. 그 하나님이 그럼 그런 서원을 기뻐하실 거며 그렇게 서원한 자를 하나님이 그렇게 쓰시겠느냐. 응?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죠. 일시적인 감정의 고양 상태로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위험한 거라는 거예요. 위험한 거. 수련회 같은 데 하면 강사들이 중고등부 수련회 하면서 목사 될 사람, 선교사 될 사람, 사모 될 사람 일어나게 만듭니다. 일어나게. 누가 책임질 거예요, 그거? 응? 기도회 막 하면서 굉장히 이렇게 영적으로 이렇게 충만해졌을 때 그 자리에서 막 결단하게 만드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그렇게 결단했던 청년들이 와가지고 그때 중학교 때 이렇게 목사 되겠다고 서원했는데 사실은 목사님 제가 그렇게 할 만한 준비도 안 돼 있고 도저히 그걸 할 자신이 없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상담 한두 번 한 게 아닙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순종하고 겸손함으로 더 진리를 자세히 배우고 올바른 가르침을 받는 것인데 자기의 지금의 신앙으로는 도저히 감당하기 힘든 목표들을 거침없이 세운단 말입니다. 음?
그런 성도가 만약에 한국 교회를 살리기 위한 결심과 각오와 계획을 세운다면 여러분, 이것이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요구하시는 바이겠느냐? 과연 하나님이 그에게 그걸 요구하고 계시는 것이냐? 참으로 어리석고 황당한 자기 주장과 생각에 지나지 않은 것일 뿐이라는 거죠. 음? 그런 사람에게 소크라테스가 한마디 해주는 거예요. 네 자신을 알라 이러고. 네 자신을 알라. 네 자신의 믿음의 상태와 네 자신의 신앙의 그 수준을 먼저 올바로 알라는 거죠. 거창한 서원을 하고 그것을 해야만 마치 하나님이 기뻐할 것이라는 착각에 빠지지 말고. 그런 계획과 소망은 그의 믿음이 매우 성장하고 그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깨닫게 될 정도가 되어서 그에게 분명하게 주어질 것입니다. 그의 주의 뜻이라면. 아직 그 믿음의 정도가 누가 보더라도 아닌 상황에서 감당치 못할 서원이나 계획들을 얘기하는 경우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생각이 아니라 자기 고집, 자기의, 한쪽으로 치우친 자기의 생각일 뿐이라는 거죠. 참 이것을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자기 욕망, 자기 의를 드러내기 위한 이런 목적일 뿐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자기를 돌아봐야 돼요. 내가 누군지 아는 것이 우선입니다. 내 믿음이 어느 정도의 분량인지를 그걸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가늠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게 안 되면 목회자에게 물어야 되는 거죠. 목사님, 제가 이런 서원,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저에게 가당한 얘기일까요? 객관적으로 그걸 점검하고 확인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허황된 꿈을 꾸면 안 되고. 자기에게 주어진 은혜의 분량, 믿음의 분량을 훌쩍 뛰어넘어가지고 무엇인가 서원을 하고 그걸 자기의 사명으로 착각하는 것은 무지가 용감한 것입니다. 서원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은사를 통해서 주신 분량에 맞춰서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 분량을 넘어서게 되면 스스로 곤두박질 치는 것과 같다고 칼빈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성경의 입다의 이 성급한 서원을 보십시오. 경솔하게 서원했다가 그 자신의 어리석음 때문에 딸을 잃는 벌을 하나님 앞에 받지 않습니까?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 내가 학교를 세우겠다. 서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막대한 돈이 들겠죠. 근데 실제로 그만큼 돈을 벌 능력이 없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 서원을 한 사람이 둘 중에 하나예요. 서원을 지킬 수 없어서 깊이 낙담하면서 막 자기를 정죄하든지, 하나님 앞에 약속했는데 내가 이걸 못 지키고 있다고 자기에 대해서 자책하든지, 아니면 불의한 방법으로라도 돈을 모아가지고 기어이 자기가 하나님 앞에 서원한 걸 지키려고 할 것입니다. 둘 다 코미디 같은 일이라는 거죠.
자, 여러분, 이 칼빈이 여기서 얘기합니다. 독신의 서원을 보라 이거죠. 캐톨릭의 독신의 서원. 사제들이나 수도사들, 수녀들이 자신의 육신의 연약함을 간과하고 독신의 능력이 자신에게 있다고 믿는 거예요. 일방적으로. 그런데 성경은 어디에도 독신을 그들에게 강요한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성경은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라고 창세기 2장 18절에 분명히 하나님의 그 창조의 섭리와 원리를 이렇게 밝히셨어요. 그러니까 보편적인 인간의 본성을 강제로 억제시키고 자기가 독신 은사를 받아서 전혀 이런 성적인 유혹을 받지 않고 주의 일에 매진할 수 있다 이러면 상관없는데, 본성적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이성에 대한, 성에 대한 어떤 끌림, 그 본성, 이것을 강제로 금욕하면서 이것을 억압하고 억제시켜가지고 독신으로 살겠다. 성경의 가르침에 위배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은 것을 자기들이 고집스럽게 지키려고 할 때 그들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라는 신명기 6장 16절의 말씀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칼빈이 얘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없이 독신을 서원하는 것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다. 칼빈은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본성을 거스리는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멸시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뜻 밖에서의 자의적, 자신이 주장하는 독신의 은사와 결혼을 부정하는 것은 결혼이라는 제도를 만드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캐톨릭은 스스로 독신을 고집하면서 그 독신을 지키고 이 처녀성을 지키는 것이 천사 같은 삶이라고 자화자찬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실상은 어떤데요? 그들은 뒤로 음란과 음행을 일삼는 모순을 보이고 있는데도 자기들은 거룩한 독신이다. 이게 천사 같은 삶이다. 이런 소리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성을 거스려서 무의미한 서원을 하고 이것을 미화하고 찬양하는 그들의 이면은 추악하고 음란하기 이를 데 없는 이율배반적인 악을 고스란히 드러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부르심을 이루는 일을 방해할 수 있는 것을 결코 서원해서는 안 된다라고 칼빈은 못을 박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물의 주관자로 만드셨고 그것들을 우리에게 복속시키셔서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그 모든 것을 사용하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떤 것에 얽어매어 놓는다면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하나님이 보시기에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스스로 바른 것을 추구한다고 하는 자들이, 칭찬을 받고자 하는 자들이 자신을 여러 가지 것에 율법적으로 얽매여 놓는 것을 봅니다. 나는 이것도 지키고 이것도 지키고 이렇게, 나는 너희들하고 차원이 달라. 나는 이러이러한 것들을 다 지키고 있어.
그래서 자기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 그 자유를 억압시켜 놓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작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자유하기를 원하신다 이거죠. 그러므로 이러한 그릇된 자기 서원이나 무엇을 율법적으로 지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자기를 얽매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주께서 교회 안에 세우신 위대하고 깊으신 신앙의 그 본질적인 뜻을, 그 경륜을 우리가 올바르게 이해하고 그것으로부터 정작 이탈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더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정작 중요한 것은 지키고 붙들지 않으면서 다른 것들을 지키고 그것을 반드시 붙들어야 될 가치로 여긴다면 그것은 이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올바로 이해하지 못한 그릇된 신앙이 될 뿐이다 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생각할 것은 하나님께서 서원을 받으시고 인정하시는 것에는 서원을 행하는 의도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일을 하더라도 마음의 목적이 달라질 때 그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이 될 수도 있지만 때로는 반대로 하나님을 강하게 거스르는 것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가령 여기서 예를 듭니다. 포도주를 금하겠다고 서원을 하면서 그 포도주를 먹지 않는 그 행위 자체가 뭔가 대단히 거룩한 가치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포도주를 먹지 않는 것을 절대적으로 삼으면 이게 뭐가 된다는 거죠? 미신적인 게 된다는 거예요. 칼빈의 얘기는. 자, 주일에 돈을 쓰지 않는 것에 대해서 스스로 강력하게 이것이 자기의 신앙을 지키는데 자기의 올바른 믿음을 드러내는데 굉장히 중요한 기준처럼 여기고 그것이 자기의 의로움을 드러내는 가치가 된다고 믿는다면 그게 미신적인 것이 되는 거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런 식이라면 여러분 버스 타고 교회 오면 안 돼요. 지하철 타고 교회 오시면 안 된다. 걸어서 오셔야죠. 단 한 번도 주일에 여러분들의 자동차에 주유를 하시거나 약국에서 아프다고 약을 사 먹거나 병원에 가지 말아야 돼요. 죽을 때까지 단 한 번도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뿐만 아니라 주일을 종일토록 모든 세상의 것들을 차단하고 스마트폰도 손도 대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온전히 주일을 그럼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율법적으로 가려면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러나 진정으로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고자 하는 마음으로 모든 것에 정말 절제하고 필요하지 않은 모든 지출을 금하고 세속적인 것들을 멀리하고 주신 은혜를 분산시키려는 어떤 행위도 하지 않으면서 주일을 온전히 예배와 성도의 교제와 성경을 배우는 것과 지체들을 돌아보는 일에 수고와 노력을 다한다면 이건 누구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정한 아름다운 서원에 대한 이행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미신적인 거나 율법적인 것이 아니라면 그것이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라면.
그래서 칼빈은 서원을 하고자 할 때 정당하게 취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과거에 대한 두 가지, 미래에 대한 두 가지에 대한 것인데, 과거에 속한 서원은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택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마음을 확증하는 것입니다. 이건 이제 감사의 행위라고 칼빈이 얘기를 합니다. 다른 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기를 바라고 우리가 저지른 과실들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 정결하게 되기 위해서 하는 서원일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은 회개 행위라고 칼빈이 이렇게 구분해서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감사의 서원에 속하는 예는 야곱이 행한 십일조의 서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심으로 해를 받지 않고 고향으로 다시 돌아가게 해주신다면 제 소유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서원한 것입니다. 또 경건한 왕들이나 지도자들이 의로운 전쟁을 수행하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면 화목제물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서원하는 것이나, 큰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을 역시 구원해 주실 것을 바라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때 화목제물을 드리겠다고 서원하는 경우가 여기에 속한다고 칼빈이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서원은 여전히 지금까지도 오늘날에까지도 유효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재난이나 극심한 질병이나 기타 위기의 상황에 있는 우리를 주님께서 구해 주실 때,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살겠습니다. 내가 이런 서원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것이라고 칼빈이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서 있는 저는 여러 번 말씀드렸죠. 생후 10주 만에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가족들은 저를 살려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저를 하나님께 바친다고 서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죽을 병, 불치의 질환, 완전한 철저한 실패, 극박한 위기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를, 하나님이 이 가운데서 우리를 살려주시기를, 하나님 이 병에서 낫게 해주시기를 구하면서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베푸실 때 나의 모든 생애를 주를 위해서 아낌없이 드릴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서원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그런데 이를테면 이런 것이죠. 우리 아들 서울대학교만 들어가면 내가 하나님 앞에 1,000만 원 헌금하겠습니다. 어? 이런 식인 거예요. 이번 것만, 이 큰 것만 이거 잘 해결되면 제가 교회 건축헌금으로 제가 얼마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전혀 하나님의 뜻에 해당되는 사항이 없는 서원이 되는 것입니다.
주께서 베푸신 자비하심에 대해서 엄숙한 증표로 서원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경건한 사람의 의무에 어긋나지 않는 것이라고 칼빈은 말합니다. 큰 병으로 내가 얼마나 더 살 수 있을지, 내가 평범하게 살 수는 있을지 알 수 없는 가운데 주님이 나에게 새로운 인생을 주시기만 한다면, 저를 살려주시고 낫게 해주신다면 하나님, 나의 남은 생애의 모든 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바치겠습니다. 신자에게 필요한 서원의 기도하는 거죠. 사업이 완전히 망했습니다. 완전히 망했어요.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다시 재생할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 저의 모든 죄와 허물을 지금까지 물질이 우상됐다는 것을 철저하게 회개합니다. 주께서 만일 다시 이렇게 세워주신다면 복음을 위한 기업이 되게 하겠습니다. 할 수 있는 서원입니다. 회개의 서원에 대해서 두 번째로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폭식과 폭음으로 어떤 죄를 범하게 되었을 때 자기의 무절제함을 징계하기 위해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거예요. 일시적으로 모든 음식을 끊고 또 모든 인터넷, TV, 뭐 스마트폰 다 단절하고 그렇게 하기로 서원하고 철저하게 자기 경건을 회복하기 위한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다 끊고 오직 내 영혼이 다시 하나님과 충만한 은혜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기도합니다. 자, 이렇게 자기의 경건을, 자기의 영적인 회복을 위해 몸부림을 친다면 그릇된 서원이라고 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서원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허용이 되고 어떤 서원이 유익한지에 대해서 칼빈은 분명히 이 대목에서 우리에게 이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원의 목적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더 하나님을 잘 섬기고자 함일 때는 얼마든지 그 서원은 지금도 허용될 수 있는 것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서원을 할 때는 강력하게 성령께서 그 사람 마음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약속하도록 은혜 가운데 역사하시는 거예요. 자기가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안에 있는 성령께서 그로 하여금 그것을 서원하게 하고 그 서원을 지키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도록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서원을 다 하나님께서 받으시거나 모든 서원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칼빈은 로마 카톨릭의 그릇된 강요된 서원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아름다운 믿음의 서원, 약속은 성도에게 필요하고 이것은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서원이 맹목적이고 기복적인 그릇된 이유에서 비롯되었다면, 또 그 서원을 하는 주체가, 서원을 하는 이 사람이 아직 믿음이 성숙하지 않았는데 외부의 다른 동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한 서원이라면 그것을 하나님이 지키지 않았다고 해서 그를 벌하시는 그런 하나님도 아니시라는 것을 우리가 올바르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복적인 이유로 서원을 남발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이고 그 같은 서원에 매여서 우리가 전전긍긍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사실을 성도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기억하셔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정확히 알고 믿음으로 그것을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셔야 될 것입니다. 나머지 부분은 다음 주에 이어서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